안녕, 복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NEW WAVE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네, 여러분 신당동 떡볶이 골목에 가게 되면 어, 많은 떡볶이 집을 볼 수가 있는데 한결같이 다 원조 간판을 달고 있습니다. 분명히 처음 시작한 진짜 원조 중에 원조가 있을 텐데요. 진짜 그 원조가 그 간판들을 바라볼 때 마음이 어떨까요? 굉장히 속상하고 짜증이 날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에도 이와 같은 문제가 등장을 해요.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자신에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던 예수님이 세례 요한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유대 땅에서 세례를 베푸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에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여러분, 물세례 누가 만들었을까요? 네, 세례 요한이 만들었죠. 특허권 당연히 세례 요한에게 있겠죠. 심지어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죠. 그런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사람들보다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러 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던 제자들 당연히 화가 날 수밖에 없었죠. 세상에서도 상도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선생님, 이거 말이 되는 거예요? 이럴 순 없는 거잖아요. 제자들의 불평을 들었던 세례 요한이 잠자코 가만히 있다가 한마디를 툭 던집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나는 단지 그분 앞에 보냄을 받은 사람일 뿐이야. 쉽게 말해 이건 무엇이냐면 나는 엑스트라지 주인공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축구 경기를 할 때 누구든지 다 골을 넣으려고만 한다면, 공격수가 된다고 한다면 그 팀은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망가질 거예요. 골키퍼는 골문을 지켜야 되고, 수비는 수비를 해야 되고, 공격수는 공격을 해야 되겠죠. 자신에 맞는 포지션, 자기의 역할을 잘 할 때 그 팀은 정말 멋진 팀이 되는 것입니다. 강한 팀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 팀이 되었을 때 공격수가 골을 넣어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승리는 골을 넣은 공격수에게만 있는 걸까요? 아니죠. 그 팀, 팀원 모두가 함께 승리를 만들었고 그 승리는 바로 그 팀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돌발 미션 들어갑니다. 지금 바로 셀카를 찰칵 찰칵 찍어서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세례 요한의 운명은 형장의 이슬처럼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뭐 이런 사명이 다 있을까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의 마지막 모습은 정말 너무나도 안타까워요. 자기가 데리고 있었던 제자들을 다 예수님께로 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후를 맞이할 때 세례 요한은 잔칫날에 목이 잘려서 사람들의 웃음거리로 전락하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해요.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욕심이란 눈곱만큼도 없었던 것 같아요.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만 완수할 수 있다면 나는 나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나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의 모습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과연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그 어떤 것도 가치 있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나라, 예수님만을 나의 보배로 가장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래서 내, 나의 빛이 가려진다 하더라도 나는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면 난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거죠. 어쩌면 여러분, 이것을 바라볼 때 세례 요한이 물론 역사의 전면부에서는 조연과 같은 엑스트라와 같은 그러한 인물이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주인공처럼 살아 역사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제가 제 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 기도의 제 내용이 무엇이냐면 우리 딸들은 달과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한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해 같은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해가 뜨면 어떻게 될까요? 하늘에 있는 모든 달과 별은 다 사라져 버리죠. 그런데 달이 밝게 뜨면 그 주변에 있는 별들도 반짝반짝 빛납니다. 나도 빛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빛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존재, 그게 어쩌면 세례 요한의 삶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러한 삶으로 아름다운 그 빛을 전할 수 있는 특별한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한 친구 있으면 꼭 해주길 바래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